LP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바타 앵커 전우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이 정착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는 단체를 소개하겠습니다. 공명선거쟁취총연합회 비상대책임원회는 지난해 26일 김철영 공명총 사무총장을 제1기 신임 상임대표로 만장일치로 추대하였습니다. 김철영 신임 대표는 취임사를 통해 이번 총선에는 보수단체들도 부정선거감시단을 조직하여 불법선거 감시뿐만 아니라 공모하여 불법, 탈법을 조장하는 고위공직자는 물론 이를 집행하는 공무원들까지 발본색원하여 자유민주주의 명칭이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으로 바뀌지 않도록 뭉쳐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보수가 하나로 뭉치기 위해 먼저 우리 공명총부터 솔선하여 단체를 리드하겠다는 욕심을 먼저 내려놓고 귀감이 되는 구국단체가 발굴되면 그 단체에 모두 넘기고 적극적으로 밀어야 한다고 임원들에게 당부하기도 하였습니다. 공명총 출범 이후 공명총이 추구하는 선거법 일부 개정안이 무소속을 포함한 각당 국회의원 11명이 동의한 바 있고, 공정한 선거 감시를 위해 LPN 로컬 파워뉴스에서 공시감 활동 지역마다 현장 영상보도 기자를 파견하겠다는 협약을 체결하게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새롭게 출범할 선거감시단의 공식 명칭은 공명선거시민감시단이고 약칭으로는 공시감으로 정하고 감시단 100만 명을 목표로 한 아래의 조직과 활동계획은 공시감을 견인할 구국단체와 인사가 선정되면 함께 논의할 계획이라고 하였습니다. 공시감은 공명총과는 별도의 독립기구로 설치 운영키로 했으며 공시감 공식 출범식은 설 연휴에 개최할 예정이고 공시감에 참여하는 감시단원에 대해 참가비 부담은 없고 오히려 부정선거를 적발한 감시단원에게는 공시감을 지원하는 선거 전문 변호사를 통해 포상금을 받을 수 있는 인센티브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공시감은 전국 선거지역별로 시민감시단을 조직하여 모든 선거 부정 행위는 물론 불법, 탈법, 무법 선거 행정사무와 제도 등을 감시하고 신고, 고발함으로써 자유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를 영원히 추방하고 세계 초인류의 선진선거 문화 정착을 목적으로 하는 점을 십분 감안하여 그 무엇보다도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태극기 국민과 애국 시민들의 자발적이고도 적극적인 참여와 응원이 절실히 요망된다고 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LPNTV 아바타 앵커 전우입니다.